우리 울산 축산농협은 앞으로도 더 좋은 품질 한우를 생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또한 지역사회와 상생하며 환경을 생각하는 지속가능한 축산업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귀한 시간 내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여러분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울산축산농협 윤주보 조합장님께서 감사한 내빈 여러분과 우리 조합원 여러분 또 시민 여러분께 환영의 인사 말씀 전해주셨습니다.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울산축협한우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일 회 울산축협한우 축제를 삼 일간 십이만 명의 관객을 모집했고, 그리고 이 성황리에 끝난 건 우리 울산 시민과 울산 축협이 같이 발맞추어 나갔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프로그램과 우리 울산 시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울산 축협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